음, 선영이 밥 먹었어요. 음, 선영이 일 끝나고 바로 전화할게요.
선영 씨?
예.
지금 남자랑 통화한 건가?
아니, 엄마입니다.
근데 말투가 왜 그래?
선영이네, 선영이가 선영이 밥 먹었어.
앞으로 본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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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을 먹었고 본인은 이렇게 하세요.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주 기본이 안 되어 있구만. 여기 선배들 보고 좀 배우라고요.
부장님!
엘리트들 오시네. 아.
부장님!
부장님. 구호할까요?
야! 아무도 만나지 않는다! 아무도 만나지 않는다! 부장님, 본인은 본인은 출근했습니다.
이렇게 흡수를 하는 거 봐요. 아, 잠깐만, 도연 씨. 지금 누구한테 잘 보려고 이렇게 입술을 새빨갛게 칠했어?
저 부장님이 오해하실까 봐 치아까지 칠했습니다.
어머머. 어, 흉물스럽고 좋네요.
본인은 본인은 본인은.
아유, 정말. 뭐예요, 은영 씨?
네?
얼굴 작게 보이려고 이렇게 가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눈썹이 너무 많이 자라서요.
<laughs>
그래서 가리고 와봤습니다.
아이고, 올해도 기르셨네. 네. <laughs> 정말 대단해요. 근데 그 안나 씨 실내에서 선글라스는 좀 아니지 않아요?
아, 제가 눈 수술을 해가지고요.
어머, 지금 이뻐 보이려고 쌍꺼풀 수술이라도 했다는 거야, 뭐야?
눈을 작게 봉합해봤어요.
어, 뭐가 보여?
안나 씨.
<laughs> 역시 퍼펙트예요, 여러분. 오늘 화이팅 합시다.
네, 부장님.
화이팅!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부장님 가셨죠?
아, 가셨어요?
부장님 가셨죠? 가셨죠. 안나 씨 여기에요.
네, 안나 씨 빨리 앉아요.
아 진짜. 아, 이게 뭐야? 괜히 어? 회사 눈치 보느라고 이거 앞에서 이거 립스틱 다 칠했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이거 붙이느라고 혼났어요.
아우, 짜증나.
아휴, 전 진짜 봉합했는데요.
어? 안나 씨 회사를 위해서 그렇게까지 했어요?
괜찮아요. 유니크하니까요.
이생망이네요.
그래요.
그래요.
일하죠.
우리도 오늘도 기분 좋게 한번 일해봅시다.
은영 씨 왜 그래요?
아니, 나 연애하는 내 친구 생각하니까 나 너무 눈물 나.
아니, 왜요?
아니, 내 친구 남친이 아주 연애하자마자 마음이 변한 거라.
어, 왜?
아니, 막 처음에는 맨날 자기 차로 집에도 막 데려다 주더니 이제는 데려다 주기 막 싫다고 막 그러면서.
어. 어머, 어머, 어머. 뭐야, 헤어지자는 거야, 뭐야?
아, 그래서 차를 사줬대, 람보르기니.
그게 뭐야? 람보르기니. 문 이렇게 열리는 거. 이거 열고 닫을 때마다 사람들이 쳐다봐. 창피해.
불쌍해. 어, 불쌍해.
아유, 일들 하시죠.
일들 하죠.
너무 속상하다.
일들 하시죠.
어, 안녕하세요.
어, 영훈 씨 왔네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신제품 미팅하기로 한 개발 일 팀장 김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아, 제가 그냥 빈손으로 오기로 해서 커피를 좀 사왔거든요.
어, 아, 고맙네요.
이거 한 잔씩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네.
아, 은영 씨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어, 어, 멧돼지다, 멧돼지다.
여운 씨, 지금 뭐라 그랬어요?
네. 조심해서 드시라고요.
<laughs> 내가 이렇게 뜨거운 거 먹든 말든 신경 쓰지 말아요. 진짜 저 좀 좋아하지 마세요, 진짜. 웃긴 사람이야.
어머, 은형 씨. 은형 씨. 은형 씨!
아니, 아, 옆으로 왜 오는 거야 이거?
아, 은형 씨!
이거 왜 움직여?
은형 씨! 어머머, 은형 씨!
어, 아이,
은형 씨.
괜찮으세요? 자, 자, 미팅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네.
저희 개발팀에서 개발한 어, 새로 나온 술인데 다들 시음 한번 해보세요.
어.
네네네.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좋아요. 음.
자, 어 잠시만, 잠시만요.
자, 네?
작은 데 드세요, 작은 데.
왜요?
아, 지난번 회식 때 보니까 세 분 다 술이 좀 약하시던데.
줘보세요.
예.
뭐야? 아, 지금 저희 주량을 체크하신 거예요?
아니 술이 약하시니까 작은 데 드시라고요.
아, 소름 끼치네. 부장님이 오해해요.
어이없네.
여운 씨, 저리 꺼지세요.
아유, 아유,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 우리가 마시던 말던. 어, 은형 씨.
그래, 뭐 됐어, 됐어.
미안해요. 어,
우리가 먹을 수
뭐 우리가 마시는 마시는
그래요. 신경 쓰지
있어요.
거지. 저 애기간이에요.
마요. 그래요.
아, 이게 이게 도수가 센 건데.
한번 먹어봐요.
아, 참.
음, 괜찮네.
아우, 하나도 안 세구만.
음.
저는 저기 프린트 좀 해올게요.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예.
그래요.
어, 저기 영어 삼 팀 가가지고 저기 아, 졸려.
아, 아, 저기 은형 씨, 은형 씨, 이걸 왜 덮는 거예요? 아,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빨리 입 돌아가요. 빨리 일어나세요. 아, 진짜 안나 씨, 안나 씨, 닦 닦으세요, 닦으세요.
아이, 나가, 나 왜 나가? 안 나가.
아, 진짜. 으아! 으아! 아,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아, 진짜.
이봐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
안나 씨, 은형 씨, 여운 씨 보기 창피하지도 않아요?
아유, 그게 아니에요, 그럼.
어, 진짜 그렇게 주체도 못할 거면서 술 왜 마셔요? 아유, 참.
아,
가세요. 나 먼저 퇴근해요. 아휴, 진짜.
알겠습니다.
아유, 도연 씨, 아유.
삐뽀 삐뽀 찌리링.
엄마 나왔어.
아이, 아이, 도연 씨, 도연 씨, 엄마가 거기 왜 있어요, 도연 씨?
정우 씨, 남의 집까지 쫓아오면 어떡해요?
예, 예?
미쳤나 진짜. 저리 꺼져 진짜.
아이, 집이 아니라 이거 캐비넷. 도연 씨, 도연 씨.
영훈 씨,
예.
엄마 주무시면 한 삼십 분 있다가 다시 와요.
아이, 뭘 주무시면 나셔요. 도연 씨, 나오세요, 도연 씨.
부장님!
어디서 오는 거예요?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우리 엘리트들 이거 봐, 복장 봐요, 복장 이거 봐요.
부장님 최고!
어? 어 잠깐만, 도연 씨 이거 얼굴 작아 보이려고 뭐 이렇게 마스크 낀 거 아니에요 혹시?
아, 이거요. 연애에 관심 없다 보니까 남성 호르몬이 세졌나 봐요.
어, 역시 우리 엘리트.
네. 어, 도르코로 밀고 올걸.
<laughs> 가만히 있어보자. 안나 씨 머리를 아주 곱게 땄네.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어?
<laughs> 윗머리를 날려봤어요.
어, 어.
어, 저도 언젠간 날려봐야겠어요. 그래요, 그래요. 은형 씨.
네.
좀 날씬해 보이려고 지금 스키니진 입은 거 아닌가요? 혹시?
아니요, 이거 털입니다.
어머나. 은형 씨는 저 따라오세요.
아,
일들 잘해요.
가세요, 가세요.
아, 빨리 일해요, 일해요.
네, 그래요.
아이고.
잠깐만.
응.
부장님 갔죠?
어.
아, 아 이게 뭐야? 나 여기 앞에서 보드마카로 이거 찍고 왔어요. 아우, 지겨워 죽겠어.
그러니까 난 이거 털 붙이느라고 혼났어요. 아유.
아, 어쩌겠어요. 회사 규정이 그런데.
그래요. 우리 일이나 하시죠.
마음에 들어요.
그래요. 일할 거면 뭐. 에휴.
그러니까.
왜 그래 또? 무슨 일이야? 아, 내 친구가 제일 불쌍해. 나 진짜 눈물 나.
뭔데, 뭔데, 뭔데?
아니, 내 친구 결혼할 때 그렇게 행복해하더니 남편이 갑자기 적성에 안 맞는다고 직장을 때려치더니 유튜버 되겠다고. 어? 집 방에 틀어앉아가지고 맨날 배달 음식 시키고 니쭈 니쭈니 먹어볼게요 막 이러고 이러고 산대요.
아유, 요즘 개나 소나 다 유튜브 하는데 그게 잘 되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튜브 이제 시작하면 뭐해? 다 해먹었지.
어, 그러게. 그래서 내가 안타까워가지고 나라도 구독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구독자 수를 봤는데 천만 명이래.
어. 어. 어.
아니 천만이면은 천만이면 얼마 버는데?
어. 그게 뭐야? 가만히 있어도 돈 들어오고 귀찮아.
남들 막 일할 때 혼자 놀러 가야 돼. 왕따야 불쌍해.
아유, 그러게. 우리는 평생 이 직장에서 살아요.
그래요.
행복하게.
너무 좋다.
아, 선영이 너무 추워서 손 이렇게 했어요. 너무 추워요. 선영이 닭이 너무 추워요. 아, 추워. 아,
선영 씨 지금 남자친구랑 통화 중인가요?
야, 아닙니다, 부장님.
손은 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거?
아니, 회사가 너무 추워가지고.
앞으로 추우면 이걸 빼지 말고 저처럼 이렇게 하세요. 네. 아니면 뛰어서 땀을 내라고요. 아주 기본이 안 돼 있어. 선배들 좀 보고 배워요.
부장님.
부장님.
구호 한번 외칠까요?
네.
네.
야!
아무도 만나지 않는다! 아무도 만나지 않는다! 저희 회사는 솔로들을 위한 회사이기 때문에 절대 연애 금지입니다.
징그러워요.
알겠어요?
네.
네. 일들 열심히 합시다.
네.
자, 화이팅!
들어가십시오.
앞에 잘 보고 가세요. 아, 뭐야. 부장님 가셨죠? 아, 진짜 지겨워 죽겠어. 내가 이 회사 때문에 이, 이게 뭐야, 이게 꼴이.
그러니까요. 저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팔 번 출구부터 이러고 왔어요.
아유, 진짜. 아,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이 회사 다니려면 또 연애를 하면 안 되니까 평생 일만 하면서 이 회사에서 썩자고요.
어. 오케이.
자, 일들 합시다.
그래요.
하시죠.
자. 어, 누가 창문 닦나 봐요.
유리창 닦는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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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 씨, 어머머 아유 왜 그래요? 징그러워라. 왜 그래요? 왜 울어요?
아, 나 너무 눈물 나.
아니 왜요?
아니 진짜 회사 저 오래 다니고 싶은데.
왜 왜?
우리 회사 하대리 있죠. 저한테 계속 밤에 카톡을 보내는 거라.
어머머 어머머 뭐라고요? 뭐라고요?
주말에 뭐 하냐고.
어머 어머 어머.
그래가지고 내가 무서워서 그냥 카톡 읽씹했어요.
어, 그거는 백 퍼센트 데이트 신청이다.
어, 그래.
어떡해 나. 정말.
하대리 하대리 하대리.
안나 씨, 왜 카톡 안 봐요?
내가 카톡을 보든 말든 당신이 무슨 상관이에요? 나 이 회사 오래 다니고 싶단 말이에요. 나 좋아하지 말아요. 내가 주말에 뭐 하는지 왜 물어보는 거예요?
저 이번 주말에 결혼해요. 시간 되면 밥 먹으러 오세요.
주말에 약속 생겼어.
축하해. 청첩장 받아서 무조건 가야 돼. 불쌍해.
청첩장 중이네.
도연 씨, 도연 씨도 시간 되면 오세요.
아니 저리 꺼져요. 친하지도 않으면서 일들 하시죠.
일들 하시죠.
그래요.
음, 아무래도 이번에 실적이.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어머, 뭐야? 전기 왔어요? 어머, 은영 씨, 왜 그래요? 은영 씨, 왜 그래요?
어, 왜 그래요, 진짜로? 왜 그래요? 남자들 때문에 지겨워서 나 눈물 나.
어, 왜 그래요, 왜요?
우리 회사 그 신영일 부장님 알죠?
어, 알죠, 알죠. 그 허영지 씨 옆에 그 머리 큰 사람이요.
자리만 차지하고 앉아있다가 그냥 말만 몇 마디 하고 퇴근하는 그 부장님.
아, 그래, 그래.
맞죠?
그래. 아침에 탕비실에 혼자 있는데 응. 그 신부장님이 싹 들어오시는 거라.
어, 왜,
그러더니 나를 음흉한 눈빛으로 나를 계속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라.
어머,
어, 그 내가 혹시 아니겠지 하고 딴 데 보다가 딱 봤는데 계속 쳐다보는 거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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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나 그래서 막 도망쳐 나왔잖아.
여자들한테 엄청 껄떡대잖아.
그래, 아니, 유부남이 왜 저래?
그러니까 말이야. 아, 진짜 너무 소름 끼쳐.
은영 씨, 어, 나 좀 봐요.
어떡해, 어떡해. 그만 좀 하세요.
가정도 있으시잖아요.
은영 씨, 믹스 커피를 싹 다 세벼가면 어떡합니까?
네. 어?
완전히 뿌렸어.
아니,
우리 회사에 이런 뿌리꾼이 있을 줄이야.
아니, 우리 아나운서인데 표준말 좀 쓰세요.
이렇게 뿌리면 어떡합니까?
아니, 아니, 잠깐만.
하나도 없어, 하나도.
이거 이거 은영 씨 가방 아니에요?
어! 어, 세상에! 부장님.
이따가 내 자리로 와요. 에이.
저 죄송해요.
영지 씨.
부장님, 아, 또 몇 마디 하고 저렇게 퇴근하겠지?
아이고, 좋은 아침.
어, 여운 씨 왔네요.
왔어요.
어, 잠깐만. 여운 씨 뭐 미스터 트롯 나가나 봐요?
예?
미안해요.
아이고. 아, 도현 씨, 이번에 프로젝트 저랑 둘이 하는 거 아시죠?
네? 아유, 알고 있죠.
예, 잘 부탁드립니다. 어. 예?
어디서 스킨십 하려고 개수작이야?
그게 아니라 같이 좀 잘 해보자고요.
잘해보자고요?
예.
뭘 잘해요? 키스를 잘해보자고요?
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같이 호흡을 잘 맞춰보자고요.
호흡? 인공호흡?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요. 도연 씨랑 저랑 일일 잘할 수 있게 두 분이 좀 도와주세요.
뭐야 뭐야 키스 키스를 잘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요.
아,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다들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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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에요? 키스 한 번도 못 해본 사람들처럼. 아, 아 부장님! 부장님!
역시.
들어가세요. 아, 아무튼 일 좀 합시다.
그래요.
자, 이번에 이 혼술족을 위해서 데킬라가 출시됐거든요. 이거 시음해 보시고 어. 자, 맛 좀 평가해 주세요.
오, 그래요?
여기 레몬도 같이 갖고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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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 씨, 이거 독한 술이니까 취해요. 꺾어 드세요.
꺾어봐 좀 말든 지금 당신 무슨 상관이 목을 확 꺾어볼까 진짜.
어,
저 나갔다 올게요.
예?
아, 근데 이거 향 되게 좋네요.
예, 은형 씨는 취하니까 꺾어 드세요.
여우 씨.
예.
어, 저한테 신경 좀 끄세요. 뭘 절 걱정하고 그래요? 어, 지겨워 죽겠어. 저 그냥 원샷 할 거거든요. 어?
아니, 진짜 독한 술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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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아우, 진짜 독한 아닌데 이걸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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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샤.
아, 야, 샤, 샤.
어머,
아이,
샤.
아, 아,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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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진짜 샤.
아, 이러다 진짜 취해요.
아,
괜찮아.
제가 취하게 뭘 취했다 그래요? 아, 진짜 웃기고 있어. <laughs> 여기 얼마예요?
예?
여기 얼마냐고.
아니, 아, 이거 아, 여행용 티슈를 왜 은형 씨!
이거 갖고 꺼져요.
은형 씨! 은형 씨! 정신 차려요! 은형 씨!
은형 씨 쇼 잘 봤어요.
은형 씨! 은형 씨!
I believe I can fly.
어?
뭔 소리야?
이거 안나 씨 목소리인데?
I believe I can fly.
안나 씨! 아우! 아우!
I believe I can fly.
아, 안나 씨!
I believe I can
아니,
예.
fly.
아니 경찰서에서 무슨 라이터를 찾아요.
아, 죄송합니다.
I believe I
조심 좀 하세요.
예, 제가 챙길게요.
이거 아, 이거 물 다 떨어졌는데 이거를 보고 누가 치우지도 않고. 아유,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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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 씨, 그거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유, 나와요. 어, 부장님한테 어 괜히 의심받아요.
그래,
아유, 가요.
아, 아, 이런 거 무거우니까 제가 할게요.
나 할 수 있어요.
아유, 아, 제가 할게요.
아, 이거 같이 붙어있으면 오해한다.
아, 아, 진짜.
아, 비키라고. 아이, 꺼져요, 진짜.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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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진짜.
어, 어, 아이, 진짜.
아이, 가요.
아이,
사기 싫어요.
아이, 다 흘리잖아요.
아, 할 수 있다니까. 안 돼, 안 돼.
어.
할 수 있어. 아, 정말 왜 이래 정말.
자, 다들 물들 아껴 먹어요. 어. 붙어있지 마요. 저리 가요.
오늘 물 부족 국가야.
알겠어요. 아, 참.
도와주지 말라니까.
아, 여기 등 나갔네.
아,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나가요. 부장님.
할 수 있어.
미안해요.
무서워요.
아, 부장님 보면 또 괜히 의심사요.
오해한다고.
아, 상관없잖아요.
아니, 가요.
오해.
가요.
어?
여운 씨, 도연 씨 지금 뭐 하는 거죠?
어, 아니 아니 형광등 가려고 하는 겁니다, 부장님.
예, 예.
도연 씨 갈 거예요.
여운 씨 가요.
예, 예.
가요.
어이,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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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부장님, 영수증 아무 사이도 아닙니다. 회사 다니게 해주세요.